さあ、始めようか。
별 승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로 사성 구사쿄를 오성으로 승급해 보겠습니다. 별 승급을 하기 위한 조건은 승급 재료가 필요하고요. 오성 승급 시 세 가지 유형의 재료가 필요하고 육성 승급 시 네 가지 유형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승급 재료는 로비에서 전투를 눌러주시고 성장 던전을 들어갑니다. 다양한 던전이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파이터 승급 던전이 보입니다. 속성별로 승급 재료가 분류되고 이지는 사성 승급, 노멀은 오성 승급, 하드는 육성 승급의 재료를 줍니다. 참고로 하드 등급은 스토리 구십육 년 이 장 클리어 시 오픈됩니다. 별 승급당 최대 레벨은 십씩 늘어나고요. 육성 승급 시 최대 레벨이 육십이네요. 한계 돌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계 돌파 재료는 캐릭의 소울이 필요하고요. 소울은 동일한 캐릭을 구하시면 소울로 자동으로 바뀌어서 줍니다. 속성별 소울을 통해서도 한계 돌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속성, 만능 무지개색 소울도 있네요. 어디서 구하는지는 모르겠네요. 한계 돌파 일 레벨을 올리는데 소요되는 소울은 총 열 개고요. 총 삼십 레벨을 올릴 수 있고 육백 개의 소울이 소요됩니다. 뽑기 말고 소울을 얻는 방법은 상점에 들어가시고요. 비밀 상점에서 에이치피 행동력과 파이터, 속성 소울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영 시와 열두 시에 초기화가 되므로 꼭 한 번씩 방문하도록 하세요.
燃えねえな。
구십육 쿄 한계 돌파를 해보겠습니다. 총 오십 개의 쿄 소울을 갖고 있고요. 최대 레벨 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소울 열 개당 일 렙이 올라갑니다. 구십육 쿄는 웰컴 페스티벌을 통해 얻으실 수 있고요. 일 일차에 여섯 개 미션을 완료하시면은 구십육 쿄를 얻으실 수 있고요.
じゃ燃えねえ。
이, 삼 일차부터 일 차별로 쿄 소울을 오십 개씩 줍니다. 구십오 쿄가 없으신 분은 구십육 쿄를 육성하시는 것이 가성비적으로 좋을 것 같네요.
あんたじゃ燃えねえな。